Yo, 하나, 창조주 하나님, 둘, 구원자 예수님, 셋, 우리와 함께 계시는 진리의 성령님, 히즈쇼 count start, yeah. Ten, nine, eight, seven, six, five, four, three, two, one, 히즈쇼 worship.
샬롬! 사랑하는 우리 베델 예고 친구들, 한 주간도 변함없이 건강하고 튼튼하게 아프지 않고 다치지 않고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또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우리가 빼먹지 않고 해야 되는 거 다 같이 말씀과 찬양과 기도, 우리 친구들 잘했나요? 와, 이제 새해를 맞이하고 지난주에는 음, 우리 일곱 살 친구들이, 칠 세 친구들이 초등부로 올라가서 음, 아쉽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하고 그랬는데, 또 유아부에서 새로운 친구들이 올라와서 음, 또 기쁘고 <laughs> 반갑고 그랬어요. 어, 올해는 이제 우리가 유아부와 함께 예배를 드리는데 영상으로도 유아부 친구가, 친구들이 예배 드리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음, 오, 이상한 아저씨다 <laughs> 그럴 수도 있는데 어, 금방 적응을 할 줄로 <laughs> 목사님은 믿고, 자, 오늘 또 우리가 힘차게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나아가도록 할게요. 끝까지 자리에 앉아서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해요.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주님께 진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오늘 이 시간 우리 예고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사도신경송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자, 음, 출발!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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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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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이렇게 사도신경송 하고 돌아왔습니다. 이번 순서는 말씀송 chant 할 차례죠. 우리 친구들 집에서 말씀송 chant 틀어놓고 연습하고 있나요? 꼭 좀 해주세요. <laughs> 자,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우리 에코 친구들이 되도록 목사님이 항상 마음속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자, 오늘 또 선생님 따라서 우리 신나게 말씀송 chant 해봐요. 자, 그러면은 음, 출발!
히즈쇼 말씀송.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이 절 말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하시는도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이 절 말씀. 아멘.
히즈쇼 바이블 chant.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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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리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Two, three, four.
로마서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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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에게
악에게
지지 말고
지지 말고
Come on. 선으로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을 이기라.
여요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Come on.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Come on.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Come on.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내가 하나면 빅하고 둘하면 토리. 하나 빅 둘 토리. 내가 하나면 빅하고 둘하면 토리. 하나 빅 둘. 한 번 더. 하나면 빅하고 둘하면 토리. 하나 빅 둘 토리. 내가 하나면 빅하고 둘하면 토리. 하나 빅 둘 토리.
다 외웠다.
자, 말씀송 chant하고 돌아왔습니다. 이번 순서는 일월의 새 찬양. 음, 너무 신나고 재밌는 찬양인 것 같아요. 율동이 좀 어려울 수 있지만 어, 우리 친구들 연습하면은 재밌게 잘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새 찬양하고 찬양 한 곡 더 하고 기도송하고 돌아올게요. 흐, 출발!
우리 모두 다 같이 노래해. 하나님이 주신 나라. 우리 모두 다 같이 춤춰요. 루루루루 뚜뚜빠빠. 하나님이 주신 예쁜 손, 하나님이 주신 예쁜 발, 하나님이 주신 예쁜 입 큰 소리로 찬양해. 루루루루 뚜뚜빠빠 우리 모두 다 같이 노래해. 하나님이 주신 나라 우리 모두 다 같이 춤춰요. 루루루루 뚜뚜빠빠. 하나님이 주신 머리, 하나님이 주신 마음, 하나님이 주신 목소리로 큰 소리로 찬양해. 루루루루 뚜뚜빠빠 우리 모두 다 같이 노래해. 하나님이 주신 나라 우리 모두 다 같이 춤춰요. 루루루루 뚜뚜빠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이곳에 모인 주의 거룩한 자녀에게 주님의 기쁨과 주님의 사랑이 충만하게 충만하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우리 마음 모아 주께 나아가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전능하신 주님 영광 예 하나님, 이곳에 오셔서 예배 받으소서, 찬양 받으소서, 사랑합니다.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이천이십이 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올 한 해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좀 더 마음을 다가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로 인해 우리 친구들이 한층 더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오늘 공과처럼 우리가 다윗 왕처럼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드디어 목사님과 함께 일주일을 기다려온 그 시간, 말씀 읽는 시간이 <laughs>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손성경책을 펴시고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오 장 사 절 말씀. <laughs> 자, 다시 한번 손성경책을 펴시고 사무엘하 오 장 사 절 말씀. <laughs> 자, 목사님 따라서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다윗이 나이가 삼십 세에 왕위에 올라 사십 년 동안 다스렸으되. 사무엘하 오 장 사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따라 읽었나요? 오늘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건데 써니를 불러봐야겠죠? 쭈니는 올해는 쉬기로 했어요. <laughs> 자, 써니를 불러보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써니야. 자, 써니가 나왔습니다. 음, 오늘 또 우리가 써니와 함께 여행할 마을 바로 어디일까요? 자, 써니를 따라가 보니까 우와, 우리가 여행할 마을 반짝반짝 왕관마을 이름이 나왔어요. 음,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어, 목사님과 배워봤죠? 반짝반짝 왕관마을. <laughs> 자, 준비하시고 다 같이 자, 손을 이렇게 하시고 시작! 반짝반짝 왕관마을. 맞았어요. 우리가 여행할 마을의 이름이 반짝반짝 왕관마을. <laughs> 맞았습니다. 자, 오늘은 또 반짝반짝 왕관마을에 누구를 만나게 될지, 어떤 마을을 여행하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와, 오늘의 주인공은 다윗이에요. 빰빠밤빠밤 빰빠밤 오, 빰빰빰빰빰. 우와, 드디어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됐어요. 자, 지난주까지만 해도 사울을 피해서 계속 도망다녔던 다윗이었는데 오늘은 드디어 다윗이 왕이 된 장면을, 또 왕이 된 것을 축하하는 장면이 먼저 나왔어요. 그럼 왕이 된 다윗은 어땠을까요? 잘 다스렸을까요? 하나님을 잘 섬겼을까요? 우리 친구들 궁금하죠? 궁금하죠? 궁금하면은 영상을 보고 와서 <laughs> 다시 얘기 나누도록 할게요. 영상 봐요.
다윗은 자기 방법으로 왕이 되려고 하지 않았어. 하나님의 뜻을 기다린 거지.
난 하나님이 모든 고난을 끝내실 거라 믿었단다.
이후에 블레셋과의 전쟁 중에도 하나님은 사울의 기도를 듣지 않으셨어.
하나님은 왜 대답을 하지 않는 거야?
사울은 답답한 마음에 무당을 찾아갔어.
에? 무당이요?
하나님 나라의 왕이 우상을 섬기다니.
무당은 사무엘의 영을 불렀어.
우와, 누가 날 불렀나?
사무엘, 저는 블레셋과 싸워야 하는데 하나님이 아무 대답도 해주지 않고 있어. 어떻게 하면 좋겠어?
그걸 왜 내게 물으시오? 하나님은 당신을 떠났소.
사무엘의 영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다음날 전투에서 죽게 될 거라고 말하지.
이럴 수가.
그리고 그 말대로 사울은 다음날 전투에서 죽게 돼.
사울이 하나님 말씀을 잘 따랐으면 좋았을 텐데요.
나도 그게 후회된단다.
이후 다윗은 유다의 왕이 되고 사울의 집안과 싸우게 되지. 하지만 약 칠 년 후 사울의 집안의 이스보셋이 죽고 다윗은 통일왕국의 왕이 된단다.
자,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고 왔나요? 음, 안타깝게도 사울왕은 전쟁터에 나와서 죽고 말았어요. 블레셋이란 나라가 쳐들어왔는데 블레셋 하면 우리 친구들 음, 골리앗 기억나죠? 골리앗이 있던 그 나라예요. 계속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그 나라인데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온 거예요. 사울은 너무나 겁이 났어요. 두렵고 떨려서 하나님께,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이기게 해주세요. 하나님, 제가 백성들한테 체면이 서야 되는데, 이 백성들한테 내가 인기를 얻어야 되는데 하나님 좀 도와주세요. 우리나라 망하면 어떡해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하고 제사장에게 물어보기도 했는데 하나님이 아무 말씀을 하지 않으셨어요. 왜 그랬냐면은 영상에도 나왔지만 사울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계속 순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계속 어겼어요. 그래서 더 이상 하나님은 사울왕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던 거예요. 그런데 사울왕은 거기에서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제가 제 인기만 생각하고 사람들한테 나를 높이는 것만 생각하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았어요. 죄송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이번 한 번만 도와주세요. 그렇게 회개했다면 하나님이 도와주셨을 건데 사울왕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일, 하나님 외에 우상을 섬기는 무당에게 찾아가서 이 전쟁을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물어본 거예요. 하나님은 더 화가 나셨던 거죠. 그래서 결국 어, 사울왕은 전쟁터에서 죽고 말았어요. 다윗은 어땠을까요, 여러분? 다윗은 사울왕이 죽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에이, 드디어 사울왕에게 나는 벗어났어. 그렇게 나를 쫓아다, 쫓아다니더니 잘 됐다. 아우, 이제 나는 더 이상 도망다니지 않아도 되고 내가 얼른 이스라엘에 가서 왕이 돼야지. 이야, 이제 내 세상이야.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가 어디로 갈까요? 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헤브론으로 가거라 라고 얘기를 했대요.
헤브론은 음, 유다 족속 사람들이 사는 곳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그곳 헤브론에 가서 왕이 되었어요. 유다 사람들의 왕이 되어서 그곳을 다스리고 있었어요. 아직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된 건 아니에요. 어, 헤브론에서 유다의 왕이 된 이후에 칠 년이란 세월이 지나고 칠 년 후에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움을 받았어요. 그때 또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목사님 같으면은 아, 드디어 드디어 내가 이제 이스라엘의 왕이 됐어. 아유, 그동안 사울 왕을 피해서 내가 도망다니면서 고생한 것도 있는데 이제 좀 편히 살아야지. 하나님, 조금만 쉬세요. 하나님, 저한테 이제 관심을 꺼주세요. 나 이제 왕이거든요. 내가 이스라엘 좀 다스리면서 내 마음대로 좀 할게요. 그동안 다 고생한 거 하나님 아시죠? 나 이제 내 마음대로 좀 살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관심을 꺼주세요. 저도 이제 하나님 앞에 어, 기도 안 하고 나중에 어려움 생길 때 기도할 테니까 그때 도와주세요. <laughs> 그렇게 했을 것 같은데 다윗은 안 그랬어요. 블레셋이란 나라, 아까 사울 왕이 있을 때 쳐들어왔던 그 블레셋이 또 쳐들어왔어요. 다윗은 어떻게 했을까요? 막 무서워서 아우 또 무당한테 물어봐야 되나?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할까요? 올라가서 싸울까요? 아니면은 어, 물러서 있을까요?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 올라가거라. 내가 너와 함께 싸워서 꼭 승리하게 해줄게. 그저 어떻게 됐을까요? 하나님 말씀 따라 전쟁에 올라간 다윗은 큰 승리를 거뒀어요. 백성들은 너무 무서웠는데 다윗 왕이 승리를 하고 돌아오자 와! 하나님 만세! 다윗 왕 만세! 하면서 기뻐했어요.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나자 이 블레셋, 블레셋이 정신을 못 차리고 또 쳐들어왔어요. 에이, 저번에는 졌지만 이번에는 분명히 이길 수 있어. 야, 다시 쳐들어가자. 이스라엘을 우리가 점령하자. 쳐들어왔어요. 자, 그럼 여기서 목사님 문제 하나 낼게요. 블레셋과의 두 번째 전투에서도 다윗은 하나님께 물어봤을까요? 안 물어봤을까요? 하나님 앞에 기도로 물어봤다 하면은 머리 위로 동그라미를 하면 되고, 아니야, 그래도 한번 이겼는데 그 블레셋을 쉽게 생각하고 기도 없이 그냥 이게 전쟁에 나갔을 거야. 하나님 앞에 물어보지 않았다. X를 하는 거예요. 자, 목사님이 하나 둘 셋을 할 테니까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 오! 기도하지 않았다. X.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정답은 정답은 맞습니다. 오, 맞아요. 음, 다윗은 한번 블레셋을 이겼지만 에이, 저 블레셋 아무것도 아니야. 아이, 저번에 내가 너무 쉽게 이겼어. 내 실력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어. 자, 얘들아, 가자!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그때도 똑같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싸우러 올라갈까요? 어떻게 할까요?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아니야, 올라가지 마. 대신에 뒤로 돌아가서 뽕나무 뒤에 숨어 있다가 기습에서 그들을 쳐라. 내가 신호를 할게. 하나님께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발, 그들의 발자국 소리가 날 때 막 가서 그들을 덮칠 건데 내가 너보다 앞서서 싸워줄게. 하나님께서 앞서서 싸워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우와, 우리 친구들 대단하죠? 다윗은 이렇게 계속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아, 내 맘대로 하지. 내가 왕인데 내가 짱이야 하면서 막 맘대로 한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왜냐하면은 진정한 왕은, 이 세상을 다스리는 왕 중의 왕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다윗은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에코 친구들도 다윗처럼 하나님이 최고이고 하나님이 가장 높은 곳에서 모든 것을 다스린다는 것을 꼭 기억하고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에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하나님께 물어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사람에게 함께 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꼭꼭 기억하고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먼저 기도할 수 있는, 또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기뻐하지 않을까, 지난주에 목사님이 얘기했죠? 먼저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다윗과 같은 예꽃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와, 오늘의 보물이 또 나왔네요. 반짝반짝 왕관마을의 두 번째 보물을 우리가 발견을 했어요. 음, 우리 친구들 이 보물을 잘 간직하면서 이번 한 주간도 다윗왕처럼 변함없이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 예꽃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랄게요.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두 번째 주 예배를 마쳤습니다. 음, 우리 친구들 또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 날씨 추우니까 뭐 따뜻하게 잘 입고 다니고 감기 걸리지 않게 손발 잘 씻고 치카치카 잘하고 또 공과 <laughs> 꼭 하고 음, 한 주간도 하나님의 말씀과 찬양과 기도 빼먹지 않고요. 다음 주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만나도록 해요. 자, 그러면은 올해도 변함없이 목사님의 하트를 받으세요. 하트를 <laughs> 받으시고 큰 하트! 주기도문송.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